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참한 삶에서 벗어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지음가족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네.
<laughs> 네, 저는 아주 어려운 과제 속에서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학교 과제가 아니고요, 바로 말씀이 주는 과제입니다. 지난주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설교를 듣고 나서 인간이 겪고 있는 죄의 비참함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그 비참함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것에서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잘하지 못하는 데서 우리는 매번 우리가 죄인이라는 비참함을 깨닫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그래서 한 문장으로 한번 줄여보았습니다. 한 문장으로 줄여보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듣고 나서 제가 가진 과제가 이거였습니다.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 사랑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 어제 제가 기숙사에서 저녁으로 치킨과 피자를 <laughs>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또 맛있게 회식을 했는데, 그런데 복도에서 한 동기 전도사님이 사역이 있어가지고 저녁도 못 먹고 급히 막 교회를 가시더라고요. 그 친구가 이제 배가 너무 고프다, 근데 시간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차마 거기서 치킨 한 조각 먹고 가라 <laughs> 이 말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순간 제 머릿속에 저 친구가 돈을 안 냈는데 <laughs> 우리 세 명이 돈을 나눠내는 것도 빠듯한데 저 친구까지 먹으면 모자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딱 들면서 이 치킨 한 조각 먹고 가라는 말이 그게 그렇게 어려웠는지 지나고 나니까 너무 민망하고 좀 부끄러웠던 순간이었어요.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과제가 많습니다. 지금 한참 시험 기간이어서 과제가 많은데, 저희 학교에 동기 중에 북한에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탈북자이시고 이제 탈북민 선교 그리고 탈북민 목회를 꿈꾸고 계시는 동기분이 한 분 계신데, 북에서 오시다 보니까 모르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신학도 신학이지만은 과제를 해야 되는데 이제 컴퓨터를 <laughs> 잘 다룰 줄 모르셔가지고 과제를 잘 못하세요. 제가 지나가다가 이제 딱 과제를 하시는 거를 봤는데, 도와드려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앉아서 조금 이렇게 끄적끄적 도와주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끝도 없겠다. <laughs> 이렇게 하면은 내가 과제를 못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끄적이다가 갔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알아서 잘 하셨더라고요. 알아서 잘 하시는 거를 보고 나니까 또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알아서 잘 하실 텐데 그냥 조금 더 도와드릴 걸. <laughs> 제가 도와드렸으면 훨씬 더 잘하셨을 거고 더 빨리 끝났을 거고 저도 그것 때문에 과제를 못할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참 미안한 마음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적정선이 딱 있고 그 이상을 내어주는 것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말이 있는데 아낌없이 주는 나무도 나무니까 <laughs> 가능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참 이것이 사람의 비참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준은 누구나 다르겠지만은 사람은 자기가 손해보지 않는 것 이상으로 사랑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랑의 없음의 문제는 단연 저 혼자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은 전쟁과 기근이 멈추지 않고 사회는 끊임없이 경쟁을 통해서 누군가를 밟고 일어나야만이 더 높은 곳에 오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한 구석에서는 누군가가 굶고 있고 그리고 힘들어하고 있지만은 다른 이의 고난과 고통, 저와 관련된 일이 아니라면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그런 사회, 제 몸 건사하기도 힘든 세상, 이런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 이것이 바로 비참한 세상의 민낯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대체 왜 우리는 이렇게 사랑하는 것을 어려워하면서 또는 더 베풀지 못하면서 끊임없이 자기만을 추구하고 다른 사람의 아픔과 고통에는 무관심하면서 살아가는 것일까요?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왜 이러한 본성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날마다 조금이라도 더 가지고 싶고 조금이라도 손해보고 싶어하지 않아 하고 내 손에 있는 것을 놓아주고 싶지 않을까요? 쉽게 말해서 왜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이렇게도 어려울까요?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사랑하기를 노력하지 않아서 그런 것일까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끊임없는 노력으로 잘해보려고도 하고 착하게도 살아보려고 하고 나름대로 사랑하려고도 노력합니다. 그런데 왜 죄의 비참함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 원인을 찾았습니다. 고민을 해보니까 두 가지의 원인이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무책임한 하나님께서 사람을 애초에 만드실 때 사악하고 삐뚤게 만드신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사랑이 서툰 거는 우리의 탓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부족하게 만드셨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것은 하나님 탓인 것 같습니다.
왜 우리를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율법은 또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드시게 할까? 하나님의 탓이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잘 실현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선하신데 사람이 스스로가 삐뚤어진 경우겠죠. 하나님은 우리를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사람 스스로가 그 길을 벗어나서 악을 추구하고 악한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생각은 어떤 것 같습니까? 1번이 맞을까요? <laughs> 2번이 맞을까요? 임정자매 2번. <laughs> 네, 2번. 맞아요. 마음으로 2번이라고 했죠. 그쵸? 2번이죠. 2번. 네, 1번 헷갈리긴 하는데 2번이 정답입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데도 사람이 이상하게 이 끊기 힘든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뭐냐면은 잘내 안남 유혹입니다. 잘내 안남 유혹. 혹시 뭔지 아십니까? 잘내 안남 유혹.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네, 제가 지금 만든 겁니다. 제가 <laughs> 원래 있는 말이 아니고 사자성어가 아니고 제가 만든 건데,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이게 뭔가 사람의 마음에 있는 본성인 것 같습니다. 참 희한한 게 이 본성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있었습니다. 하와는 자기가 선악과를 먹은 이유를 자기 탓이라고 하지 않고요, 뱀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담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여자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여자 때문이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탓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이 비참함이 하나님 탓이라고 여깁니다. 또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하고 아니면 그렇게 생각을 하도록 유혹을 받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지켜서 매번 마음이 힘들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해서 죄책감이 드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를 무능력한 존재로 만들어 놓고 괴롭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확실하게 이 일이 사람의 죄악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원죄가 우리를 죄와 타락의 길, 비참함의 모습으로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는, 오늘 본문 앞쪽에 있는 로마서 5장 12절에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우리의 비참함, 사랑하지 못하는 존재, 세상을 사랑하고 결국에는 죽음으로 이르는 길을 사모하는 이 모습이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어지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에덴 동산에서 그 일이 대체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가? 선악과가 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사과처럼 생겼는지 아니면 매실처럼 생겼는지 그거는 몰라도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것이 그렇게 큰 잘못인가? 그 나무 열매 하나 먹었다고 아담으로부터 대대손손 몇 대 몇 대를 거쳐서 우리에게까지 죄가 넘어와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한 사람의 죄로 우리도 다 같이 비참해진다. 억울한 이야기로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바는 이 아담의 한 사람의 죄가 단연 한 사람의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언약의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이 불순종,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왜 먹었을까요? 왜 먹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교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교만함이 그 뒤로도 인간에게 계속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하기보다는 하나님과 대항하여서 자기만의 왕국을 세우고 싶어하는 존재, 그런 타락한 존재로 인간은 대대손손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매 순간 하나님을 넘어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교만함이 가득합니다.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유리하라고 흩어지라고 이야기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피할 성을 지으면서 자기만의 성을 짓는 것이죠. 자기만의 나라를 짓습니다. 하나님께 대항하였습니다. 니므롯은 바벨성과 바벨탑을 쌓아서 저 높은 곳 하나님께 이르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아담의 범죄로 들어온 죄의 결과이자 인간의 본성입니다. 하나님께 죄짓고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으려고 하는 것. 이렇게 사람은 마음이 심히 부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전혀 지킬 수 없는 존재로 타락해버렸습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8문답, 오늘 6문답에서 8문답까지를 볼 텐데요. 8문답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서는 선한 것이 전혀 나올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 마음이 부패하여서 그 어떤 것도 보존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는 죄의 징벌만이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죽음을 향해서 가는 것이죠. 우리의 비참함, 사랑하지 못하고 날마다 실패하는 모습, 세상의 끊임없는 전쟁과 기근, 이 모든 일에 우리는 하나님을 탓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추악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타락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싶으십니까? 죄의 비참함과 부패함에서 멀어지고 싶으십니까? 사망의 길 가운데서 벗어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아름다웠던 원래 우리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름다웠던 원래 우리의 모습. 과연 아름다웠던 원래 우리의 모습이 뭘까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사람을 창조하실 때 처음 우리를 만드실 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창세기 1장 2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대체 어떻게 생긴 걸까요? 우리 건우처럼 이야기하고 <laughs> 네. 눈이 두 개, 코가 하나, 입이 하나 달려있고 입으로 말하고 코로 숨쉬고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일까요? 에베소서 4장 24절에는 사람이 하나님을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되었다고 합니다. 의와 거룩함. 골로새서 3장 10절에는 자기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았다. 즉 지식을 새롭게 됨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이를 정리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다는 것은 의와 거룩함과 하나님을 아는 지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을 딱 만들어 놓으시고 의롭고 거룩하고 자기를 아는 이 사람의 모습을 보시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보니까 너무 아름다웠다는 거죠, 사람이. 보니까 너무 예뻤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가 지음받았던 첫 창조의 모습입니다. 지금처럼 악하고 부패하고 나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심히 좋을 정도로 아름다울 정도로 선한 존재였습니다. 저는 종종 이제 학생들하고 상담을 하거나 대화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중고등부 학생들과 이야기할 때가 많은데요. 이 친구들을 보면은 외모의 컴플렉스를 가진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창 사춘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은 정말 진심으로 자기들이 못생겼다고 <laughs> 생각하는 친구들이 참 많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하는 말이 있는데, 아니야, 너는 참 예뻐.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를 하나님처럼 지으셨기 때문이야 라는 말을 합니다. 썩 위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친구들에게. 이제 하나님처럼 생긴 게 어떻게 생긴 거야? 쟤도 하나님처럼 생겼고 나도 하나님처럼 생겼는데 쟤는 예쁘고 왜 난 안 예쁘고. <laughs> 네, 하나님의 형상이 이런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에게는 썩 위로가 안 되는 것 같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사실은 마음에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아름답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았다고 칭찬하시는 모습과 그리고 재질과 그리고 본성의 소유를 가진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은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는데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굳이 창조하셨을까요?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 존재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6문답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6문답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마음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 사는 것, 그러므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은 소요리문답 1문답과도 상통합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1문답 오늘 우리 청년부 모임에서 외웠는데 우리 임정자매밖에 오지 않았지만 <laughs> 혹시 기억납니까, 임정자매? 네, 제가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주께 영광 돌리는 삶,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자 이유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먹는 것도 마시는 것도 자는 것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의 형상대로 지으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할 본래의 사명을 잃어버린 채 항상 다른 일을 짓밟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죠. 사명을 잃고 형상이 어그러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사회, 갈수록 비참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정부도 또는 국가도 또는 군사력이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 평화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완전한 답을 주지 못합니다. 죄와 비참함은 도리어 그 가운데서 더, 더 커질 뿐이겠죠. 세상까지 안 가더라도 저 자신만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이웃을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그러진 형상, 그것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죠. 부패하고 일그러진 그 형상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과연 이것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교리문답 8문답에서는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만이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뭘까요? 요한복음에 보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믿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이 죄의 비참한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참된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심이니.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전하게 지어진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완전하게 지어졌다는 말은 좀 표현이 이상하네요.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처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담은 아름답게 지어졌지만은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고 또 그 죄를 통하여서 인류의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알듯이 우리의 모든 죄가 사라지고 사탄의 권세는 깨졌습니다. 그 비참함은 깨끗하게 사라졌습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 로마서 5장 18절에서 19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8절에서 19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18절에서 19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으십니까? 말씀을 지키며 살고 싶고 이웃을 사랑하며 보람찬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합시다. 그 회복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 또한 자연스럽게 변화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포도나무가 가지에 접붙어 있듯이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됩니다. 또 한 가지, 성령은 우리를 어떻게 회복하실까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고 했는데 성령은 우리를 어떻게 회복하실까요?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죄로 인해 돌같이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죠. 최근에 저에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학교에 원수는 <laughs> 아니지만 원수와 같이 저를 힘들게 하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냐면 바로 교수님입니다. 어떤 한 <laughs> 교수님께서 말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공격적으로. 그래서 학생들 사이에서도 평이 별로 좋지 않은데 하루는 교수님께서 저와 대화를 하시면서 저렇게 건우처럼 예쁘게 이야기를 해주면 좋은데 <laughs> 예, 아마 학생들을 출신, 그 다음에 성적에 따라서 막 차별하는 발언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는 성적이 좋아서 조금 <laughs> 네, 피해갈 수 있었지만 사실 듣는 순간 기분이 사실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네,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고 차별한다는 게 너무 좋지 않았고 그 옆에 다른 원우들도 있었는데 이 가슴에 뜨겁게 타오르는 이 분노의 에너지들을 <laughs> 주체할 수가 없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참으로 희한한 게 이 화가 많이 나는 순간에 성령님께 간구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성령님께 기도해야겠다. 이 순간을 넘기려면은 성령님께 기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기도를 하니까 좀 희한한 게 일들이 좀 풀렸습니다. 어떤 일들이 생겼냐면은 우연찮게 이 교수님께서 자기가 왜 사람들과 대화에 서툰지 그리고 왜 자기가 약간 이렇게 항상 공격적으로 말하게 됐는지, 뭔가 이런 거에 대하여서 자기 이야기들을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 일로 얼마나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사실은 분노보다는 측은함과 사랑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깊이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경험이 좀 생겼습니다. 단순히 제가 정말 내가 참고 넘어가야지 <laughs> 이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사람의 속을 보고 도리어 사랑으로 사람을 보듬어 줄 수 있는 마음이 제 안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문득문득 내가 손해를 보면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손해를 봤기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권리죠. 그렇지만 그 뒤에 그 사람을 용서하거나 사랑하지 못한다면은 그것은 세상 사람의 권리는 취하면서 그리스도인의 권리는 취하지 못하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저는 단편적인 이야기를 하나 꺼냈을 뿐이지만 누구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마음이 변화된 일들이 있을 줄 압니다. 특히 원수까지도 용서하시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해낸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한다면 과연 누구를 사랑하지 못하겠습니까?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 얼추 모양새는 낼 수 있을지언정 완전한 말씀의 준수와 그리고 사랑의 실현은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해 라고 말이죠. 그러나 우리의 비참함은 인간의 죄로부터 시작한 것이지 하나님의 탓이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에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지음 가족 여러분, 그리스도를 매일 사모합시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 베푸실 은혜를 매일매일 사모합시다.
아멘.
그리하면 이 비참한 삶이 도리어 성령의 은혜로 비참함이 아니라 비옥한 삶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6문답에서 8문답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